몸쪽 붙여봅니다. 원볼.
너무 깊었어요.
받아쳤습니다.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빠른 볼에 정타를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2번 타자 지명타자 페르난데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페르난데스 선수입니다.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빠집니다. 볼 카운트 1-1. 1-1 카운트. 빠졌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때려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김동주.
타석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 초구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마음먹고 잡아당겼는데요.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정면으로 가고 말았네요.
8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지명타자 이대호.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낮은 존 통과.
상당히 좋은 코스에다가 초구를 던졌습니다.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잡고 1루. 1루에서 아웃.
5번 타자 중견수 김대익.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대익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안경현이 처리합니다.
6번 타자 이루수 안치홍.
타석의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1루 쪽 파울입니다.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미란다 선수입니다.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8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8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제구력이 좋은 선수예요. 마운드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내야 뜬공. 정훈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잘 잡았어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1루수 우즈.
5번 타자 우즈 선수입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One hand 잡고 1루로 1루에서 아웃. 6번 타자 이종욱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중견수 이종욱.
초구 파울이 됩니다.
타이밍이 빨라서 힘을 실지 못했어요.
뒤로 가는 파울.
타이밍이 괜찮았는데 빗맞으면서 파울플라이가 됐어요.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포수 강민호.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 1루에서 아웃.
8번 타자 유격수 김민재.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민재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툭 갖다 댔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9번 타자 1루수 정훈.
타석의 9번 타자 정훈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타자가 초구를 노린다고 해도 투수가 힘이 있으니까 일단 스트라이크를 빠른 볼로 잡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3루수 박현승.
타석의 박현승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원볼입니다. 원볼.
지금 구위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거든요. 그렇게 보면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
1, 2간을 깨끗하게 열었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롯데자이언츠.
2번 타자 좌익수 김은국.
득점권 상황에서 김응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 원볼. 대타 전준우 선수입니다.
롯데자이언츠 타자 교체입니다. 대타 전준우.
2구째. 이 공도 참습니다. 투볼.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3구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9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선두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
바꾸네요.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롯데 두 번째 투수 구승민 선수입니다.
투수 구승민.
초구. 초구는 몸쪽에 꽉 붙어오는 볼이었습니다. 원볼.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1-1.
저렇게 스트라이크 존에서 갑작스럽게 떨어지면 아무리 컨디션이 좋은 타자라도 참아내기 참 쉽지 않죠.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 공을 참습니다. 2-2가 됐습니다. 투투 피치 5구째 볼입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요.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풀 카운트입니다. 볼넷.
선두타자 출루가 볼넷이 됐다는 점에서 롯데로서는 실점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를 당겼는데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를 잘 잡았어요.
9번 타자 유격수 손시헌.
굉장히 잘 쫓아갔습니다.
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김재호 선수입니다.
대타 김재호.
투수 교체를 하네요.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롯데의 세 번째 투수 임경완 선수입니다.
투수 임경완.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볼.
지금도 욕심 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2구째. 2구는 변화구. 투볼이 됐습니다. 주자는 1루. 3구째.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홈으로 성공! 홈으로 옵니다. 두산 베어스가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